저는 아주 원론적이고 진짜 원론, 개론적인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부처님이 뭐 깨달으신 분, 그죠? 각자, 그래서 붓다로 가시고 불교란 명칭이 이미 거기서 나왔죠. 그래서 불교는 깨달음의 종교. 그러면 당연히 무엇을 깨달아야 되냐, 그죠? 무엇을 깨달아야 돼요? 왜 깨달아야 되죠? 어떻게 깨달아야 되냐고요. 근데 그에 대한 설명이 참 자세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한 10년 전에 하고 15년 전에 불교신문에서 무엇을 깨달을 것인가 하는 그 지상 토론이 벌어져서 한 100회 연재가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100회 동안 별의별 이야기가 다 나왔습니다. 이야기가 쭉 나오다가 더 이상 깨달을 것 없다. 그죠? 깨달을 것 없다. 대개 동아시아 불교 전통에서는 깨달을 것 없습니다. 왜요? 모든 것이 만상이 다 진리이기 때문에 깨달을 것 없죠. 사실은. 닦을 것도 없다. 이렇게 말한다. 그죠? 그러니까 불교를 처음 공부하려고 하는 발심한 분한테 깨달을 것 없다 하면 그것은 사실 충격입니다. 그죠? 무엇을 깨달아야 될까요? 그런데 어쨌든 제가 세 가지로 얘기할 겁니다. 무엇을 깨달을 것이고, 왜 깨달아야 되고, 어떻게 깨달아야 될 것인가. 그 전에 깨달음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참 묘하게도 불교의 거의 모든 수로가, 사실 불교는 뭐 84,000 법문해서 수로가 말이 무진장 많습니다. 그 많은 말들이 전부 다 한자 용어예요. 그런데 유독 깨달음이란 말만 한글입니다. 한글이라서 대단히 좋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 한글이 도리어 깨달음을 굉장히 좀 뭐랄까요? 신비화시키고 초월화시킨 것이 아닌가. 깨달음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 뭐 인도 말로는 대개 붓디라 하더라고요. 붓디. 붓디에서 붓다가 나왔습니다. 그죠? 붓디. 인도에서는 그냥 알다는 뜻입니다. 알다, 지각하다. 이것이 뭐냐? 마이크다. 그게 바로 붓디입니다. 안다는 말이죠. 근데 불교 안에는 안다는 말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디도, 이제 보리도 안다는 말이죠. 그죠? 보리도 안다는 말이고, 한자말 각 안다는 말입니다. 오, 안다는 말입니다. 대개 각오 하죠. 뭐 새롭게 뭔가를 되새기는 것을 각오라 하지 않습니까? 혹은 뭐 그 각오도 뭐 이 동아시아 오게 되면 해오도 있고, 그죠? 해, 아름마리로 아는 오도 있고, 또 증오, 깨달음의 오도 있고, 정도 깨달을 정자입니다. 해라고 하는 말은 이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지만서도 해는 진짜 판단력, 앎의 능력을 말합니다. 아는 힘을 말합니다.
일체지 할 때 부처님의 또 다른 명호죠. 일체지, 일체지자. 살봤냐? 일체지의 지도 안다는 말입니다. 정견의 보통 팔정도 중에 첫 번째 정견, 삼약 다르샤냐. 정견의 견도 안다는 말입니다. 세간의 해도 안다는 말입니다. 명행적의 명도 안다는 말입니다. 사실 깨닫다고 하는 말은 안다고 하는 말입니다. 안다고 하는 말이에요. 우리 집 애기는 3살에 한글을 깨달았다. 부처님은 아닙니다. 그죠? 한글을 알았던 뜻이죠. 그런데 깨달았다고 하는 말이 상당히 진짜 순수한 우리말인데 그게 너무 추상화돼 가지고 굉장히 높은 도를 일컫는 말로 바뀌지 않았는가? 그것이 불교를 어렵게 만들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알면은 물론 당연히 수식어가 없습니다. 뭐가 붙겠습니까? 정자가 없습니다. 정각. 반드시 부처님이 깨달으면은요, 각 정자가 없습니다. 혹은 덧붙입니다. 아뇩다라 삼략 삼보리 무상 정등의 정각. 그죠? 위 없이 높고 고르고 평등한 바른 깨달음. 수식어입니다. 부처님 깨달음은, 부처님의 앎은 당연히 일상의 앎은 아니죠. 세간지는 아닙니다. 그러나 부띠 안다고 깨달음 각이라고 하는 말 자체는요, 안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무엇을 알아야 될까요? 혹 무엇을 알아야 될까요? 부처님은 무엇을 깨달았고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요? 제가 그 불교 철학을 강의하면서 가장 신성한 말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저 위에 있는 소지입니다. 소지, 소지. 소지라고 하는 말은 대단히 성스러운 말이라서 사실 소지라고 번역하지 않습니다. 인도 말 그대로 이염 이렇게 번역하는데 전해야 이념, 알려진 것 이 뜻입니다. 알려진 것, 알려진 것. 부처님한테 알려진 것이 뭘까요? 부처님은 뭘 알았을까요? 그 알려진 것을 불교도들은, 부처님을 따르는 이들은 마땅히 알아야 하는 거죠. 알아야 하는 것. 응지입니다. 응지요? 응지, 소지. 그러나 응지와 소지의 원어는 같습니다. 전해야. 그렇게 부처님이 무엇을 알았던가? 부처님은 무엇을 깨달았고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할 것인가? 그러면 당연히 진리 나옵니다. 진리입니다. 진리. 근데 그 진리는 기독교에서도 진리를 말하고 마호메트교에서도 진리를 말하고 같은 진리일까요? 물론 같은 진리는 아닙니다. 불교에서 진리는 뭘까요? 이제 여기 오게 되면 진짜 천차만별입니다. 각양각색입니다. 다 다릅니다. 저 보면 삼법인이 있네요. 바로 무상은 삼법인에 들어갑니다. 그죠? 제행무상, 제법무아. 부처님은 무아를 깨달으셨다. 어떤 분들은 진리 중에 진리. 사실은 저게 진리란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무아에는 진리란 말이 없습니다. 삼법인에 진리란 표현이 없습니다. 오로지 진리라고 하는 말이 들어간 것은 사성제입니다. 네 가지 거룩한 진리. 부처님은 사성제를 깨달으셨다. 사실 저것이 불교학의 토대입니다. 사성제를 깨달으셨다. 그런데 어떤 데서는요, 어떤 분들은 연기법을 깨달았다. 어떤 분들은요, 일체공, 일체개공, 반야바라밀다를 깨달았다. 어떤 분들은요, 인무와 아공, 법공, 일체가 공한 그 진실성, 바로 원성실성이라죠. 그 진실의 마음을 깨달았다. 혹은 뭐 동아시아 오게 되면 대개 본각진성, 진짜 깨달음이야. 모든 우주 삼라만상의 바탕인 뭘 본마음이라 하기도 하고, 그죠? 참마음이라 하기도 하고, 진성이라 하기도 하고, 뭐 일심이라 하기도 하고, 그죠? 바로 본각진성을 깨달았다. 부처님의 깨달음 무엇일까요? 여기서 이제 혼돈이 벌어지죠. 진짜 혼돈이 벌어집니다. 어떤 데 가면은 자성을 찾아라, 그죠? 어떤 데 가면은 자성 없다. 없는 자성을 어떻게 찾습니까? 그렇게 말이 각각 다른 겁니다. 동아시아 불교, 우리 불교에 큰, 큰 영향을 끼쳤던, 특히 보조 진울 스님한테 큰 영향을 끼쳤던 주봉종밀의 선언 제전집 도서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서문에서 비유라는 분이 이렇게 썼습니다. 마명과 용수 두 분은 다 같이 부처님의 경전을 널리 펼쳤지만 한 분은 공을 주장하고 한 분은 성을 주장했습니다. 혜능과 신수 두 분이 달마의 시민을 전했지만 한 분은 돈을 주장했고 한 분은 점을 주장했습니다. 천태는 오로지 상관에 의지하라 했지만 우두라고 하는 분은 오로지 어떤 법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강서 마조 도일입니다. 모든 것이 다 진실이다. 행주자와 어묵동정 다 진실이다. 이렇게 주장하셨고요. 하택이란 분은 어디? 오로지 바른 지견만이 진실이다. 그 밖에 어떤 이는 공이라고 어떤 이는 유라하고 또 어떤 이는 망과 진이 서로 포섭한다고 하고 또 어떤 분들은 망과 진이 어떻게 포섭하냐 서로 반대말이지 라고 서로를 배척하기도 하고 어떤 경전은 진짜 진실을 전한 경전이라고 어떤 경전은 방편이라 했다. 도대체 누가 말이 맞느냐? 어쨌든 이것을 전부 전체적으로 통일, 전체적으로 정리, 해석하지 않으면 안 된다. 도서라고 하는 책에서는 바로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서문을 썼습니다. 이미 9세기 때 이런 혼돈이 있었습니다. 그죠? 우리는 대개 동아시아의 불교 전해진 불교에서는요, 삼성방편 일성진실, 무슨 말인가 하니까 일체중성 실유불성 다 알고 계시죠? 진리입니다. 그게 바로 부처님의 깨달음이다. 진실이다. 이렇게 말하죠. 그죠? 바로 법화경 혹은 열반경에 근거한 진리관입니다. 그런데요, 유식에서는, 해심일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다. 그것은 진실 아니다. 진실은 뭐냐? 삼성이 바로 진실이고 일성이 방편이다. 이것이야말로 진리다. 서로 반대말을 합니다.
일성계성과 오성각별, 이게 동아시아 불교에서 가장 보편적이고 가장 폭넓게 논의되었던 핵심적인 문제입니다. 모든 삼라만상 모든 중생들이 다 성불할 수 있느냐? 아니다. 일천자라든지 성불 못한다. 삼성차별, 성문, 연각, 보살 다르다. 성불 못한다. 어느 것이 더 진실일까요? 2500년에 걸친 불교 사상사는 바로 무엇을 어떻게 깨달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탐구와 해석의 도정이었습니다. 예. 이런 복잡한, 복잡다단한 사상 체계로 인해서 동아시아의 불교가 돌아오면은 모든 이들이 먼저 그 불교를 전체적으로 한번 해설을 해보자, 해석을 해보자, 그죠? 전체적으로 한번 일람해보자 해서 생겨난 것이 교상판석. 혹 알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교상판석. 부처님의 전체 일대 법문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것인가. 그런데 그 이해가 서로 달랐습니다. 그죠? 그 다른 결과로서 종파가 탄생했습니다. 저 두 교파는 화엄교판과 천태교판, 화엄교판에서는, 화엄종에서는 불교 전체를 저렇게 나누었습니다. 소승, 대승시교, 대승시교 중에는 중관과 유식이 들어갑니다. 중관과 유식이 들어가고 대승종교, 기신론입니다. 대승돈교, 유마경입니다. 대승원교, 화엄경입니다. 당연히 앞에 네 가지는 방편입니다. 그러면 방편이라고 하는 말은 불료이라는데, 불료의, 좀 말이 어렵지만서도 그 경전 자체가 완전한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완전한 뜻을 드러낸 것은 바로 화엄경이다. 그러면 천태교판에서는 상당히 섭섭하겠다, 그죠? 천태종에서는 다른 종파에서 상당히 섭섭하잖아요. 우리가 믿고 있는 그 경전이 완전한 경이 아니라는 겁니다. 뭔가 미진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각 종파가 생겨나고요. 그 각 종파 사이에 뭔가 사실은 골이 생긴 것지만 그 당시의 분들은 그것을 골로 여기지 않고 우리가 진리로 받드는 그 경전은 그것이 완전한 경이지만 나머지 경전은 전부 다 그게 이르는 방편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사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날은 어떤 한 경전을 신봉하면 나머지 경전을 상당히 부정하는, 배척하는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뭐 쉽게 말해서 불교가 점차 기독교를 닮아가는 것이 아닌가. 제가 생각하는 불교 사상의 위대성은 그 열린 성전관, 그 다양함입니다. 대개 그 기독교 성전 그러면 뭐 성경입니다. 그죠? 신약, 구약 다 합해서 한 60 몇 개를 하더라고요. 불교 성전은 몇 가지일까요? 맞습니다. 84,000. 그게 몇 가지입니까? 사실 84,000은 장수는 84,000인데 무진장 많다는 거죠. 84,000 무량법문. 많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불교 신자들은 다 사실은 너무 가르침이 많으니까 어디에 의지해야 될지 도무지 종을 잡기 어렵습니다. 진짜 종을 잡기 어려운 것이 대개 좀 이따 말씀드리지만 대개 일체의 개고, 모든 것은 괴롭다. 무엇이 괴로울까요? 그러면 대개 혹 아십니까? 뭐 생로병사가 괴롭다. 또 뭐 있습니까? 쭉 나와서 이제 애별리고 원정해고 구부덕고 앞에 일곱 가지를 한마디로 말하면 오온성고. 오온이 바로 괴롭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근데 반야심경 첫 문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온 개공. 오온은 다 공이다. 그럼 괴로움은 픽션이네요. 오온개공. 오온이 다 공함으로 조견함으로 인해서 도일체고 일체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났다. 전혀 상반된 이야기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런데 또 놀랍게도 불교에서는요. 뭐 다른 종교를 뭐 말씀드리기 뭐하지만서도 다른 종교에서는 대개 나만을 믿으라, 그죠? 나만을 믿으라 뭐 이렇게 말했다는데 부처님이 열반 되실 때 제자들이 물었대요. 부처님 돌아가시면 우리는 누구한테 의지합니까? 그런데 부처님 말씀은 이렇습니다. 나는 그대들의 의지처가 아니다. 그대들은 오로지 그대들 자신과 법에 의지하라. 그죠? 아, 그대들 자신과 법에 의지하라. 대개 사이라 하는데 우리는 부처님 돌아가시면 누구한테 의지하냐가 네 가지 의지처가 있었습니다. 네 가지 의지처. 그 첫 번째가 들어보신 분이 계실 겁니다. 사람에 의지하지 말고 법에 의지하라. 저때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바로 여래입니다. 부처님입니다. 부처님은 의지처가 아니고 바로 법이 의지처란 겁니다. 법은 대개 우리는 말을 통해서 전달합니다. 그죠? 그 법은 말을 통해서, 진리는 말을 통해서 전달하잖아요. 두 번째가 사실은 말에 의지하지 말고 뜻에 의지하라. 말도 어떤 말? 완전한 말씀, 요의입니다. 요의에 의지하지 불요의 완전하지 못한 말에 의지하지 말라. 뭐 네 번째는 뭐 식에 의지하지 말고, 식은 인식, 사량, 분별입니다. 분별, 언어를 통한 분별적 지식에 의지하지 말고 체험을 통한, 뭐 일단 체험이라고 했습니다. 체험을 통한 완전한 인식에 의지하라. 이게 사입니다.